안녕하세요. 스마트컨슈머 지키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스마트 컨슈머에 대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. 스마트 컨슈머는 공정거래위원회가 주관하고 한국소비자원이 운영하는 사이트로 상품 비교 정보, 가격 정보, 안전정보 등 소비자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합니다. 스마트 컨슈머는 여러분이 올바른 권리를 행사하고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돕는 소비자 전문 포털 사이트입니다. 그럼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 스마트 컨슈머를 이용하실 수 있는지 보실까요?
아, 어디서 사야 돼?
사고 싶은 물건을 어디에서 사야 할지 고민될 때 스마트 컨슈머를 이용해보세요. 언제든지 다양한 상품 정보, 가격 정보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.
어제 주문한 옷이 왔는데 이거 제가 주문한 사이즈 아닌데요?
아, 혹시 입어보셨어요?
입어봤는데 옷이 너무 작아서 환불 좀 해주세요.
그럼 환불 안 돼요.
아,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?
소비자의 정당한 권리를 보호받지 못했을 때 스마트 컨슈머를 이용해보세요. 여러 소비자 단체가 상담을 통해 소비자의 권익을 찾도록 도와드립니다.
아유, 보험이 뭐 이리 복잡하냐? 애미야!
예, 아버님. 컨슈머 리포트 찾아보세요.
아, 그래?
복잡한 상품에 대해서 쉽고 정확한 정보가 필요할 때 스마트 컨슈머를 이용해보세요. 구매 가이드, 이용 후기, 컨슈머 리포트 등 소비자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
아, 여기 다 있구만.
이처럼 스마트 컨슈머는 사고 싶은 물건을 어느 곳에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 소비자의 권익 향상을 도우며 복잡한 상품 정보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컨슈머 리포트를 제공합니다. 이처럼 유익한 사이트 스마트 컨슈머, 여러분도 이용해보세요. 똑똑한 소비자의 선택, 스마트 컨슈머.